안녕하세요, 홍대입니다. 여기는 제주입니다. 제주에 있는 한국마사회 육성목장입니다. 이 육성목장 안에 제가 지금 육성목장 안에 들어와 있는데, 이 육성목장 안에는 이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 사무실이 있고 말 경매장도 있습니다. 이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 소유인 말 경매장도 있고, 그런가 하면 이 조련사들, 이 생망아지들을 여기, 여기에 데려와 가지고 이 훈련을 시켜서 육성검사 합격시켜 가지고 경마장으로 올려보내거든요. 그 말을 훈련시키는 조련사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보이는 이것이 아, 마방들입니다. 마방들이고, 이 조련사들이라 그러면 대부분이 전직 조교사나 전직 기수 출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련사 개업을 해가지고 있는 조련사들이 있고, 그 조련사 밑에서 어, 또 급여를 받으면서 프리로서 이 말을 타면서 생활하는 전직 기수들도 있습니다. 네, 이게 한국마사회 제주 육성목장인데, 어, 렛츠런팜 제주라고 써있네요. 예. 그럼 오늘은 제가 이 육성목장에 온 김에 전직 기수 조교사 출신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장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 말들이 패독에 이렇게 방목되어 있네요. 이 저기 저걸 뭐라 그러나, 이 오름, 아, 오름이라 그러는데 안개가 좀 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이제 서울 경마장과 같이 워킹 머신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워킹 머신으로 훈련을 시키고 있네요. 지금 올해 이제 경마가 한 육 개월 정도 안 하다 보니까 이 이세마들이, 이세마들은 지금 거의 다 팔려가지고 경마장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도 이세마들이 제주도에만 해도 이백 마리가 넘고 내륙의 목장에도 한 백 마리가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세마가 이렇게 많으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지금 훈련 워킹머신 하는 말들이 이세마리예요. 이세마. 지금은 일, 아, 다음 주에 이제 일세마 경매를 하는데, 아, 이세마가 이렇게 많다는 것은 좀 심각한 문제입니다. 워킹머신에서 말들 잘 돌고 있네요. 이 서울 경마장이나 뭐 말 훈련하는 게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는 완전 생망아지를 갖고 굴레 씌우는 것부터 안장 얹는 것부터 이 평보 끌고 다니는 거 이런 거 기초 훈련부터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어, 세밀한 훈련이, 어, 자연스러운 친화력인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제가 마사 지역에 거의 들어왔는데 이 마사 지역에 조련사가 제주도 육성목장 안에는 조련사가 열 명이 개업해 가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각 마사마다 이 한 명의 조련사가 이 개업을 해 가지고 있고, 그 조련사 밑에, 어, 라이더 직원들도 있고 말 타는 라이더도 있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련사가. 여기는 지금, 어, 십삼 마사라고 써 있는데 여기 마방의 조련사 주인이 사장이, 어, 윤치운 조련사 써 있네요. 윤치운 조련사. 기수 출신이면서, 어, 조교사를 하다가 지금 여기서 십삼 년째 지금 조련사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윤치운 조련사 이 마방인데 말 훈련하려고 지금 안장 지는데 말 훈련하려고 지금 안장 지는데 요 기승자 이 라이더가 김상한 전직 기수입니다. 이 기수 그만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냥 말 몇 년 탔었지 기수 때?
십 년.
십 년?
타고, 예.
아, 십 년 타고서 그만둔 거?
예. 딱 십 년.
오, 십 년 타고 그만두고 여기서
여기 다 팔 년.
팔 년? 그럼 말 보통 하루에 여기서 몇 마리나 조개?
한 여섯, 육 두 정도.
하루에 여섯 마-, 여섯 마리?
예.
경마장에 생활할 때나 비슷하게 타네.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요.
다. 오전에 할 수 있는 양이 딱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laughs> 그 이상을 뭐, 할 수, 하고 싶어도
그러니까. 어.
시간이 안 되니까.
그렇지. 아, 시간이 안 돼서 여섯 마리 타면은 다.
예.
음. 아유, 안녕하십니까. 형님 여기서 일하는 거야? 음. 어이, 여기 김성현 부산 조교사 하시다가 이제 여기서 지금 조련사 생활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래간만에 진짜. 어. 이 말하고, 말하고 생활하는 사람은 말을 떠나서는 이게 살 수가 없나 봐. 다 다시 말로 모이고, 말 쪽에 모이고.
그렇지요.
수고. 누구야? 김일주 기수 아니야?
기수.
<laughs> 야, 기수, 기수 그만둔 지가 언제적인지 모르지.
기수 언제적인지 모르겠는데요. 너무 오래돼갖고.
그러니까.
삼십 년? 삼십사 년? 어,
기수 그만둔 지가 삼십 년 넘었어?
삼십, 삼십 년 넘었죠.
그래?
네.
오, 너 이름 뭐냐?
저 김우승이라고 합니다.
김우 우승?
승입니다. 네.
김우승? 예. 야, 이름 좋다요.
감사합니다.
어. <laughs> 여기도 과천 경마장 마냥 이 발주 훈련합니다. 그래서 이게 발죽인데 어, 경마장의 발죽이보다는 상당히 적네요. 총 여덟 칸, 여덟 칸 발죽인데,
아이씨, 진짜.
어유, 이 어린 말들이라 이게 놀래기, 놀래길 좋아하네. 어린 말들이라. 오라, 오라, 오라. 어이? 또 육조로 써있네? <laughs> 버러데킹이. 오라,
그렇지, 그렇지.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이거 끊어주세요.
예, 진짜 여기에 있는 말이야. 다 생망아지거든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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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어.
이쪽 가, 이쪽, 이쪽.
자, 준비됐냐?
아직, 아직, 아직. 좀, 좀 더 진정시키고. 오라, 오라, 오라. 막 사는 거니까. 오라, 오라, 오라.
응, 너무. 자,
잠깐만요. 자, 네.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그렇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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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에이.
잘 나가네.
아, 연습을 얼마나 했는데.
그니까 잘 나가네. 저 정도면 뭐.
이제 경마장 가면 뿅뿅일 거야. 이거 성깔이 조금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 정도면 잘 나가는 거지. 뭐. 여기, 여기서 저 정도면
훈련을, 훈련을 아주 매일같이 했으니까.
언제 올라가는 거야, 정말?
십구 일날 시험, 내일 모레 십구 일날 시험 보고, 어, 어, 십구 일날, 아니 이십 일날 합격해 올라가지.
아, 시험 보고, 발주 시험을 보고 합격하면 올라간다고? 그렇죠. 여기는 전기역 조련사 마방이네요. 예, 전직 기수인 전기역 조련사. 성렬아, 오래간만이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너 언제 왔냐? 너 기수생활 어, 얼마 전까지 한 거 아니야?
예, 이 년, 이 년 전에 왔어요.
아, 기수생활 기수 그만둔 이 년 됐어?
예, 예. 이천십.
어, 그래 여기 들어와가지고 지금 조련사 저기 말 타는 거야?
지금 그 조련사 자격증 따가지고요.
아, 조련사 자격증 따가지고 지금.
예, 지금 이제는 경험상, 이제 조련사 개업 준비하려고 지금 우선은 준비, 예, 배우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
여기서. 예.
어휴, 조련사 하면 그냥 이제 사업이네, 이제. 기수생활 할 때보다 편하겠다, 야.
그렇죠? 예, 그, 그렇죠.
<laughs>
뭐, 기수 때보다는 뭐, 심적으로나, 뭐, 마음이 편하겠죠.
여기는 기수 출신이 누구누구 있는 거야?
여기서는 우선은 여기 육성 조련사, 정기혁 조련사 선배님 있고요. 그리고 손석헌, 예, 기수 전직 선배 그분하고 저랑 이렇게, 예.
홍석헌 기수. 응. 아, 셋이서 그리고 직원들 많네 보니까.
예, 그리고 일반 예, 사양 관리하는 관리사를 꿈꾸는 아이. 예.
아,
<laughs>
그러면 전기역 조련, 전기역 조련사 밑에 그럼 총 몇 명 있는 거야?
지금 우선은 현재로서는 다섯 명, 네 명 있는 거죠.
아, 네 명?
네 명 있고 다음 달에 외국인 나이도, 예, 외국인 나이도 한 명 오기로 돼 있고요.
아, 외국인 나이도?
예.
음, 그렇구나. 어, 요즘에 조련사들 마방마다 말이 없어가지고 난리라 그래가지고요.
그렇죠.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좀 많이 뭐 경마장도 힘드시겠지만 여기 육성 목장에서도 좀 많이 힘드네요. <laughs> 올해는.
어, 그러니까.
예.
아니요. 나는 아침에 여기 훈련하는 거, 조교하는 거 좀 보려고 했더니 보다 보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전직 기수가 너, 여기 전부 다 다 여기, 여기 있네.
그렇죠. 예, 이제
조경호도 여기서 일한대.
예, 경우도 이따 오후에 잠깐 올라와서 걔도 그 조경호 기수도 저랑 같이 이번에 그 자격증 따가지고, 예, 저랑 이제는 좀 같이 이제는 조련사 좀 개업해, 개업 준비하려고.
조련사 자격증. 그러네. 아, 잘 됐네.
예.
조교, 조련사 개업 준비하는 거.
예.
어, 그래. 반갑다, 야, 진짜.
예.
음, 음.
반갑습니다.
어. 그 신마사는 전직 기수인 김영, 김영구 육성 조련사 마방입니다. 마방, 마방 직원이에요. 지금 마방 직원. 이 번호 제킹이나 이런 것은 여기 전부 다 여기 십이 마사는 전직 기수인 이경화 조련사 마방이네요. 이경화 조련, 조련사. 이 지금 말들이 많지 않아가지고 오늘 새벽에 조교하는 말들이 거의 없네요.
어, 아, 유튜브 하세요? 아, 유튜브 하시는구나.
제주도 육성목장에 있는 조련사나 전북 장수에 있는 육성목장 조련사들이 요즘에 말이 안 들어와가지고 말감이 텅텅 비어있고, 그래서 이 수입이 굉장히 차질이 빚다 보니까 이 직원들도 무급휴가를 보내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요즘에 이 육성목장에 다른 때같이 말이 많지 않아 가지고 조교하는 말들이 많지가 않아요. 어, 저기 지금 두 마리가 병합 조교하면서 오고 있네요.
네, 이런 말들 지금 훈련하는데 이 경주로 여기 주로도 말로 꽉 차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안, 많이 안 와서 좀 안타까운 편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경마가 한 육 개월 중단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경마팬 입장 안 한 것은 팔 개월이 넘는 거고, 서울도 난리예요 지금. 말 출전을 못해서 난리인데 여기는 더더욱 힘드네 보니까 와서.
모든 게 다 힘들지 뭐. 경마 종사하는 사람들은 뭐, 뭐 관련된 사람들은 뭐, 뭐 어떤 말로서 표현을 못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생산자들은 말 안 팔려가지고 그냥 이세마가 지금 말, 목장애들 있어가지고 힘들다 그러고, 이 조련사들은 또 여기 말이 들어와야 되는데 또 말이 안 들어와가지고 힘들고 더 힘들 것 같네.
응.
이 보니까 조련사 생산자 여기 부, 분야가 더 힘드네 지금 보니까.
그럼 올해는 뭐 이런다 하더라도 내년이 더 힘들다 하니 그게 지금 보통 일이 아니잖아.
내년은 어떻게든 그냥 온라인도 되고 경마가 코로나도 빨리 종식되고 해가지고 경마가 잘 진행돼야죠. 그러면 풀리는 거고, 예, 그렇게 바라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 수밖에 없어. 어떤 경마가 잘 풀려가야, 코로나가 어떤 종식이 돼야 모든 일이 다 어느 정도는 순리대로 원 상태로 돌아갈 수도 있는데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아무것도 못하니 뭐 경마를 하고 있어도 이게 지금 하는 거냐.
그렇죠. 그럼 지금 직원을 몇 명 데리고 있는 거예요?
네 명 말 지금 뭐 열여덟 마리 뭐.
네 명?
근데 뭘 이게 참 보통 일이 아니야.
어, 보니까 그냥 부산 조교사 했던 김성현 조교사도 있고, 전직 기수인 김상한 기수도 있고,
다섯 명 있다가 지금 한 명은 지금 뭐야 무급으로 저기 뭐냐 휴가 보내고 지금 네 명이라고 있지.
아, 다섯 명 일하다가 수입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한 명 무급으로 휴가 보냈어요?
그렇지. 뭐 어쩔 수 없이 뭐 구조조정 아니고 뭣도 아니고 그냥 좀 쉬었다 오라 그랬지 뭐.
아, 그러구나. 이 진짜 사장님으로서 이게 수입이 안 되면 그런 어려움이 있네.
수입이 지금 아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그냥 빚 다 나는 빚으로 산다.
최악이네, 최악. 그러니까.
빚으로 빚으로 살아. 그냥 달달이 월급은 줘야 되지, 사료 먹여야지 뭐.
그러니까,
어? 그럼 말도 수급을 해야 되는데 말은 안 들어오지 뭐. 뭐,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뭐. 그래서 하루하루 버텨나가는, 하루하루 버텨나가는 게 다행이지 뭐.
그러니까, 아이고. 그래도 뭐야, 화이팅 하면서 밀고 나가야지, 그냥.
그랬지 뭐.
버텨야지 살지. <laughs> 포기하면 죽는다.
옛날 뭐 더 어려운 시절도 살았는데 뭐 나야 뭐.
옛날 경마장 생활 칠십 몇 년도냐, 육 년도부터 와갖고, 아휴 참 그 어려운 시절도 살았어 다.
형이 칠십육 년도에 온 거야?
칠십 년도 구월 달에 왔다니까. 경마장 관리사로 돌아갔고.
오기생이 몇 년도에 입사한 겁니까? 아, 관리사로 칠십육 년도에 들어와서 오기생이 몇 년도에 입-,
예. 칠십칠 년도 들어갔을걸? 칠십칠 년도.
아, 칠십칠 년도에 양성소 들어간 거야?
예.
네.
팔 년도 졸업하고 구 년도부터 기승했으니까.
어, 칠십칠 년도에 양성소 오기생으로 들어와서 칠십팔 년도 졸업해가지고 칠십구 년도에 데뷔했다고? 어,
그렇지, 오랜 세월이다.
그러니까요.